안녕하십니까. 이스라엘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 말기의 타락 현상으로 남북으로 갈라졌습니다. 북쪽은 이스라엘이고 남쪽은 유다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주전 721년에 아주 망해버렸습니다. 아수르와 피를 섞음으로 아주 망해버렸고요. 남쪽 예루살렘 유다는 주전 586년에 망해도 아주 망하지 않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70여 만에 다시 돌아와서 유다 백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비해서 유다가 살아남았기 때문에 유다라는 이름을 계속 써왔습니다. 유다, 유다, 주, 유다, 예루살렘 유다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출신 유다가 오늘날 전 세계적인 유다지 않습니까? 유대인데, 근데 오늘 유다라는 말을 하지 않고 오늘 지금 있는 미국의 이민 약 1,000만이 있고 예루살렘을 중심해서 약 500만 명이 있다면 이 유다라는 말을 지금 쓰지 않고 나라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쓰기, 이스라엘 이름을 다시 이스라엘 이름으로 쓰고 자기들이 싫어하는 이스라엘을 쓰고 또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국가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야곱의 이름에서 왔죠. 야곱은 <clears throat> 12지파의 조상, 원조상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지 않습니까? 야곱은 이렇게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이죠. 원조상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입니다. 야곱은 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냐면요, 하나님과 씨름해서 불가능에 도전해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씨름하다시피 한 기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이름은 하나님과 씨름하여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그런 뜻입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어떻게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겨요? 그러나 하나님과 씨름해 이길 정도로 이 모든 불가능의 장벽 앞에 항상 서 있었습니다. 이 불가능의 장벽, 불가능 그대로 그냥 불가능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면 될 텐데, 이 불가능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믿고, 불가능을 하나님과 씨름하여 가능하다, 가능 쪽으로 바꾸려는 끊임없는 투지와 노력, 이 결단, 이런 것으로 살았습니다.
그 야곱 같은 경우만 해도 쌍둥이 형 에서 동생 야곱이거든요. 그 장자, 형이란 장자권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축복이 내려온다는 그런 생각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장자권 있죠. 장자권을 통해서 뭐 봉제사 받들고 그래서 재산을 반이나 받고 한 건데, 하여튼 이스라엘도 장자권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내려오는 것, 재산뿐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내려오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장자권인데, 아니 진짜 쌍둥이 뭐 몇 분 차이로 났는데 몇 분 차이로 난 쌍둥이가 이게 몇 분 차이로 이게 진짜 하나님의 축복 장자권을 받지 못한다니까 이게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근데 형에서는 마시고 피부 비비고 치고 이 장자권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근데 야곱은 하나님의 장자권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않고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이삭의 아버지 이삭에게 약속한 축복을 자기가 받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으로부터는 복을 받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애절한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가문 전체를 봐서도 창창한 미래 구세주를 통한 전 인류 구원을 위해서라도 이 에서같이 살아서 안 되겠어요. 야곱같이 하나님의 은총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려는 그런 열망과 사명, 그런 애타는 가슴 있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에서는 그것이고 야곱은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어머니 리브가가 이걸 알고는 에서에게 하나님의 축복권이 있는 것이 좋지 않고 야곱에게 하나님의 축복 장자권이 있는 게 좋겠다 해서 어머니가 주동하다시피 해서 어머니와 손잡고 축복권을, 장자권을, 에서에 있는 장자권을, 축복권을 가로채서 받았어요. 그래서 정말로 이 축복, 장자 축복권을 받기 위한 처절한, 그 간절한 사모한 처절한 그런 거, 이 불가능한데 이걸 가능으로 돌렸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에서를 낳지 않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이렇게 족보가 그렇게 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족보가 그렇게, 족보의 혈통이 그렇게 될 정도로 불가능한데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형 동생을 바꿀 수 있어요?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하여튼 이렇게 바꿀 정도로 야곱은 그렇게 간절하고 이걸 위해서 간절히 애쓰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이제 도망가서 사는데, 외삼촌 라반이 형 에서 이상으로 이건 순 사기꾼이고 이건 완전히 이건 피땀 눈물을 빨아먹고 혜택을 안 주려고 해요. 그래서 이 아내 넷을 얻고 자녀를 선물로 받았는데 이건 뭐 처자식은 많은데 재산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하도 안 주려고 해서 이 달콤한 유혹으로 이렇게 외삼촌 라반이 양 재산을, 가축 재산을 안 주니까 그 제의를 해가지고 알록달록한 양 중에 양이 그렇게 양이 없지 않았습니까? 알록달록한 양, 점박이 양, 뭐 이렇게 좀 검은 양, 뭐 이런 종자가 나타나면 자기 것으로 다 해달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 나오지 않는데 또 그것이 불가능한 겁니다. 요새로 말하면 뭐 어떤 이게 무슨 뭐 종자 <laughs> 개량이 근데 일종의 과학적인 경지죠. 불가능한데 어떻게 머리를 써가지고 뭐 저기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가지를 벗기고 꺾어가고 이 양이 교미할 때 뭐 그 물 마시러 올 때 교미할 때 그때쯤 이 가지를 벗긴 그 가지나무, 뭐 그 나무 가지를 뭐 이게 잉태할 때 베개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여튼 알록달록한 점박이 이 양 희귀한 종인데 그 많도록 해서 자기 재산을 불렸어요. 근데 이것조차도 불가능한데 어떻게 이게 뭡니까? 이건 뭐예요? 이게 뭐 과학적인, 우생학적인, 과학적인 뭐 이 종자 개량 막 이런 데 도전한 거예요. 이게 불가능한데 불가능한 것에 도전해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게 알록달록한 점박이 양이 많도록 해서 자기 재산을 불렸습니다. 불가능한데, 그러니까 불가능하니까 그냥 그런 대로 순응하고 살지 않고 어떻게 하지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불가능이 없다는 이런 신념으로 이렇게 도전해서 많은 재산을 받아, 처자식도 많고 재산이 재산을 많게 해가지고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나왔죠. 라반의 집에서 나왔는데 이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으로 베델 경험을 했던 하늘과 사달의 경험한 베델 경험했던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데 이 문제 에서가 앞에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군사 400명을 데리고 쪼기면 들어오면 죽인다고 그때 있고 다시 뒤로 가려니까 외삼촌 라반의 집에는 죽어도, 외삼촌 라반 쪽은 죽어도 같이 가기 싫거든요. 하나님이 살라고 한 가나안 땅, 조상들이 살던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의 땅 주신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을 가야 되겠어요. 가나안 땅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건 뭐 에서가 군사 거느리고 막고 있고 뒤로 외삼촌 라반이고 갈 수가 없고 오도 가도 못한데 이때 하나님과 씨름해야 되겠다고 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고 해서 얍복 나루터에서 가족들 다 두고 혼자 얍복 나루터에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씨름하여 매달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과 기도지만 철야 기도지만 사실상 피땀 눈물을 흘리는 기도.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지 않을 것 같으니까 막 매달렸는데 하나님 쪽에서 천사가 환도뼈를 쳤어요. 그 환도뼈가 위골될 정도로, 환도뼈는 위골이 돼도 하나님이 나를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가난의 축복을 하지 않으면, 지금 에서가 뭔지 아니라 에서의 마음을 녹일 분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 가난의 축복을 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한 중에 얼마나 눈물 콧물 땀을 흘리면서 얼마나 환도뼈가 부러지기, 얼마나 목이 쉬어 얼마나 생명 내걸고 매달리는지 하나님 쪽에서 감동을 받아가지고 손들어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결국은 손자하고 할아버지하고 싸우니 <laughs> 팔씨름하면 누가 이깁니까? 할아버지 이기죠. 그러나 얼마나 얼마나 손자가 매달리는 그걸 보면 할아버지가 저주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쪽에서 하나님이 저주해야 할 정도로 울고불고 매달리는데 얼마나 간절하게 매달리는지. 아니 환도뼈를 쳐도 뼈가 부서져도 매달리는데 축복도 매달리는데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네 이름을 지금부터 이스라엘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름이 야곱인데 이 이름이 이스라엘 민족 이름이 되고 이스라엘 국가 민족 이름이 된 겁니다. 유다라고 불렀는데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 싶은 건 이 야곱, 믿음의 조상 야곱의 불가능에 대한 도전, 투지 이런 것을 본받는 이스라엘이 되자는 겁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는 이렇게 모든 불가능, 이 좁은 땅덩어리 북방 세력, 남방 세력이 충돌하는 좁은 땅덩어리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난, 뭐 오징어같이 납작해지고 뭐 모래같이 부수어지는, 가루같이 부수어지는 이런 강대국 틈바구니, 뭐 이스라엘은 뭐 희랍, 로마, 페르시아, 바벨론, 뭐 아수르야, 이 이집트, 이 고대 인류 문명 발상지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이게 막 콩가루 뭐 되고 오징어 같이 납작해지고 망할 놈은 이 이스라엘인데 여기에서 어떻게 살아남느냐? 살아남는 게 불가능해. 그러나 끊임없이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이거 다시 받아가지고 이렇게 살아남았지 않습니까? 주후 70년에 망했는데, 망했기 때문에 먹고 살기 위해서 지중해 넘어 유럽 쪽으로 흩어졌는데, 이집트, 이제 아프리카 쪽 아니고 유럽 쪽으로 흩어졌는데 어디 뭐 밥상 차려놓은 데 있습니까? 근데 밥상 차려놓은 데 없지만 그냥 그 박해 속에서 이렇게 먹고 살 길이 없는데 박해 속에서 정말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불가능에 도전해가지고 이스라엘이 주 70년에서 1948년까지 약 2000년 가까이 유랑하면서 유럽에서 성공했어요. 그러나 성공이 뭡니까? 히틀러 시대 때 약 600만 명이 학살당하는 그런 박해를 받은. 근데 그런 와중 속에도 거기서 굴하지 않고 2차 대전의 전후의 시체를 넘고 넘어 이 지중해 넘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미국으로 들어가서 오늘까지 이뤘는데, 이런 세상이 히틀러만 아니라 히틀러 같은 세상이 이스라엘을 짓밟고 있는데 절대로 여기에 순응하지 않고 여기에 도전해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거 진짜 악한 세력과 싸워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기어이 나는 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난 이긴다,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원자탄까지 발명한, 이스라엘 원자탄까지 발명해서 그래서 함부로 사람 죽이는 히틀러 같은 놈이 악한 세력들이 함부로 사람 죽이는 이런 따위의 세상이 되지 않도록 함부로 전쟁 못하는 시대를 여는 게. 그리고 노벨상 타는 사람의 20, 30%, 노벨 경제학상 과학상 65%가 이스라엘 사람이 받을 정도로 세계가 무시 못할 그 위대한 민족이 됐는데, 이거는 불가능에 도전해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기도로 씨름해서 이긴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 불가능에 도전해서 투지를 갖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렇게 하나님과 손잡고 하나님에 의해서 이 살아남은 인데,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배 속에서 나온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십자가 짐 같은 무서운 시련, 못된 적들의 포로에서 악한 마귀, 그 하수인들의 포로, 거짓 종교인들을 속에서 이렇게 망한, 십자가로 망한 이스라엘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활하시고 성령 보내심으로써 이렇게 예수님은 죽었으나 부활 승리 승천하심으로 흥했습니다. 성령 보내시고 교회를 세우시면서 오늘 이런데, 오늘 이스라엘이란 새 이스라엘이라는 이 교회, 또 예수님도 유대에서 나온 새 이스라엘의 예수쟁이 기독, 세계 기독교, 한국 기독교, 오늘 기독교인들 우리도 이스라엘이 그렇게 불가능한 속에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겼듯이 오늘날 또 뭐 인구 절벽 시대, 교회 침체기에 이 세속 물질 문명, 쾌락 문명은 발전하는데 과학기계 기술 문명 발전하고 세속 물질 과학 문명 발전하는데 이 교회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한 이스라엘, 새 이스라엘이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없으면 그걸 문 닫느냐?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역사상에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 같아도 다시 흥했듯이 우리도 새 이스라엘, 우리도 예수, 야곱의 후손 나와서 예수 붙들고 예수 이름 붙들고 성령에 나타난 능력을 믿으며 끊임없이 불가능에 도전해서 인구절벽에 도전해서 모든 교회 침체에 도전해서 과학기계기술 만능, 인간 만능, 이 우상 만능, 이 쾌락 만능, 여기에 자본주의의 이 거대한 이런 모든 것들에 도전해서 기어이 이스라엘이라는 씨름에서 기어이 하나님을 이기어 기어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따서 새 이스라엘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는 강력한 믿음으로 새 이스라엘로 일어나는 그런 증거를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